성경 푸드 아트 테라피 소감. 4차 산업혁명시대 인공지능이 대신할 수 없는 인간 지능과 인간 역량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이것이 선진국에서의 교육의 화두이며 방향이다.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인간의 고유한 능력으로 인공지능의 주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세계적인 혁신대학으로 손꼽히는 미네르바 대학과 앞서가고 있는 혁신기업으로 마이다스 IT그룹에서 중요시하는 두 가지 역량이 바로 관계 능력과 창의력이다. 이지성 작가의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드는 법 8라는 책에서는 이를 공감 능력과 창조적 상상력이란 단어로 표현하고 있다. 이러한 두 가지 능력을 어떻게 키워나갈 수 있을까? 서금순 교수의 성경 푸드 아트 테라피라는 책을 꼭 읽어보길 추천한다. 이 책은 공감 능력과 창조적 상상력을 키우는데 매우 유용한 책이다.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사용 지침서인 성경 말씀을 기초로 주변에서 구하기 쉬운 푸드 음식을 가지고 이를 예술적으로, 즉 공감력과 창의성을 발휘하여 테라피 즉 치료가 일어나게 하는 책이다. 이 책은 일단 쉽다. 남녀노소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다. 공감 능력을 키우기 위해 오감이 동원되어야 하는데 이 책은 모든 감각을 깨우도록 구성되어 있다. 스스로가 상상하여 작품을 만들어야 하는 관계로 창조적 상상력이 매우 뛰어나게 개발된다. 몸을 움직이고 혼을 깨우고 영감을 깨우는 창작놀이 형태로 구성되어 있기에 재미있다. 질문이 들어가고 대화를 통한 말씀 나눔이 있고 자기 생각을 나누는 중에 speaking 훈련이 되며 다른 사람의 창조적인 시각적 작품을 보고 들으면서 집단지성이 가능하다. 리더 훈련이 잘 되면 더욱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일단 한번 책을 열어보길 바란다. 마음을 끌게 되는 것을 느낄 것이다. 계속 읽고 적용까지 나아가길 바란다. 하나님의 터치하심을 내면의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성경 푸드 아트 테라피 저자 서금순.